명상.
네, 모두들 돌아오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우리가 온라인으로 만나고 있지만 서로 얼굴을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예쁜 대만 친구들, 한국 친구들 얼굴 정말 보고 싶거든요. 화면을 켜서 예쁜 얼굴 보여주세요. 여러분들의 예쁜 얼굴이 보고 싶습니다. 네, 우리 예쁜 얼굴들이 하나둘 나오고 있으니 너무 좋습니다. 아, 다들 부처님의 제자들로서 얼굴 속에서 평화와 행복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좋고 반갑습니다. 우리 예쁜 친구들 얼굴 보여줘서 정말 고마워요. 다들 돌아오셨을까요? 이제 두 시 십삼 분입니다. 어, 대만 시간으로는 한 시 십삼 분이고요. 이제 계속 이어서 우리 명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먹기 명상 재료를 지금 다들 구해 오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들 구해 오셨을까요? 네, 그럼 먹기 명상 재료 한번 이렇게 화면에 보여줄래요? 우리 각자 뭘 가져왔는지 서로 한번 보여줘 봅시다. 어, 사과, 과일, 요플레, 컵에 뭐가 담겨져 있고요. 네, 차가 담겨져 있고 주스가 담겨져 있는 친구들도 있네요. 네, 좋습니다. 오, 저 친구는 뭘까요? 케이크인가? 스낵인가? 네, <laughs> 텀블러나 컵에 담겨져 있는 차도 많이 보입니다. 우리 각자의 이런 차들을 보는 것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우리 함께 먹기 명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자기, 어, 책상 위 또는 자신의 몸 앞에 한번, 어, 이 먹기 명상 재료를 올려놔 볼게요. 네, 먹기 명상 재료를 올려놔 보시고 그리고 먼저 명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이 가져온 명상 재료들을 이제 한번 눈으로 바라봅니다. 무엇을 가지고 왔던지 나의 재료가 눈에 보이는 대로 한번 봐보세요. 마음의 눈을 열고 온전히 이 재료를 바라봅니다. 색깔이 보일 수도 있고 어떤 감촉이 상상이 될 수도 있지요. 그 재료를 온전히 한번 바라봐 볼게요. 네, 눈으로 그것을 바라보는 명상입니다. 생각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아, 빨리 먹고 싶다. 그러면 그 생각도 알아차리세요. 느낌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입에 침이 고이는 느낌을 느낄 수도 있고요. 네, 온전히 그 느낌, 그 감각을 알아차리시고 그리고 이제 손을 천천히 뻗어서 한번 자신의 음식으로 손을 가져가 봅니다. 천천히요. 내 손이 움직인다는 것을 알아차리면서 천천히 가져가서 그 음식을 잡고요. 다시 그 음식을 천천히 나의 몸으로 가져옵니다. 아직 먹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빨리 입으로 가져가고 싶은 욕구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것도 알아차립니다. 네, 그렇게 느낌을 느껴보시고 천천히 코끝으로 가져가서 이제 냄새를 맡아봅니다. 아직 먹지 않아요. 향기를 맡아보세요. 우리 아까 꽃향기 맡듯이 깊게 숨을 들이쉬면서 이 음식에서 어떠한 냄새가 나는지. 네. 그리고 천천히 알아차리시면서 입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한 입 베어 물거나 한 모금 입안에 담아요. 그러나 아직 씹거나 삼키지 않습니다. 온전히 내 입술에 닿는 감촉을 알아차리세요.
그리고 그 순간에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욕구도 한번 알아차려 보세요. 어떤 생각이 일어나나? 먹고 싶다. 빨리 먹고 싶다. 아, 손이 아프다. 이런 느낌이 일어날 수도 있죠. 어떤 분은 벌써 먹었을 수도 있어요. 그 또한 <laughs> 괜찮습니다. 그 다음이 항상 우리한테는 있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입으로 가지고 와서 그 촉감을 느껴보시고 이제 한 입 베어 물어서 입 안에서 느껴지는 감촉을 느껴봅니다. 입 안에서 음식의 향이 날 수도 있고요. 입 안에서 이 음식, 내가 베어문 음식의 질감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비스켓이라면 까실까실하고 딱딱한 느낌일 수도 있고요. 차라고 한다면 입안에 액체가 고여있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지요. 자, 온전히 그 느낌을 알아차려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미 다 씹어 드신 것 같지만 다시 한번 이제 씹어 보세요. <laughs> 네, 천천히 씹으면서 네, 내 턱이 움직이고 있는 감각을 느끼실 수도 있고요. 입안에서도 계속 감촉이 느껴지죠. 그리고 침이 나오는 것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얘를 삼키기 위해서 내 몸은 벌써 반응을 했어요. 침을 내보내서 소화를 일으키기 위해서 삼키려고 하죠. 네, 좋아요. 이제 한번 삼켜보세요. 천천히요. 매 순간을 알아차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내가 지금 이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내 마음에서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가를 아는 것이 중요하고요. 자, 그렇게 온전히 먹기에 집중하면서 명상을 해봅니다. 먹기 명상입니다. 여러분의 시간대로, 여러분의 감각대로 한번 먹기 명상을 해보시기 바래요. 온전히 천천히 알아차림하면서 먹는 것에만 집중합니다. 입안의 느낌, 반응, 마음에서 나오고 있는 반응. 네. 자, 먹기를 맞추셨다면 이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 음식이, 이 먹는 것이 내 손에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인연들을 거쳤는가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 음식을 만드는 데는 수많은 인연들이 함께 했습니다. 그죠? 누군가는 물을 주고 물을 주고 이 음식을 만들기 위한 재료를 키웠을 거고요. 해도 바람도 이 음식에는 담겨져 있습니다. 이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추수한 농부가 있을 것이고요. 그것을 내 입에 오기까지 좋은 형태로 만들어준 사람도 있습니다. 또 그 만들어진 음식을 배달 온, 배달하신 분도 있고요. 그 배달하신 분이 타고 있는 차도 있죠. 그 차를 만든 사람도 있고요. 그 자동차 안에는 또 수많은 인연이 함께합니다. 이 하나의 음식이 여기 담겨서 나에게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인연들이 우리를 거쳐 왔는지를 떠올려 보시면 이 하나의 음식에도 허투루 온 것이 없어요. 그지요? 그래서 이 하나의 음식을 바라보는 것으로서 우리는 수많은 인연을 볼 수 있고요. 그 인연들을 볼 수 있는 것이 우리 안에 지혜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지혜로서 이것이 증장되고 커질수록 우리는 그들에 대한 감사도 일으켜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온전히 음식을 맛보면 여러분들 혹시 다이어트에 관심 있으신 분 계셔요? 나 다이어트 좀 해야 돼요 하시는 분. <laughs> 그분들은 한번 먹을 때 이렇게 알아차림하면서 먹어보세요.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사실은 아주 감각적인 수준에 머물러서 아주 맵거나 짜거나 자극적인 음식을 찾아요. 왜냐하면 스트레스는 배가 고픈 영역으로 잘 표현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자극적인 음식으로 감각을 이렇게 가져가기를, 그러니까 훔쳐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우리가 그렇게 자극적인 음식을 많이 먹거든요. 그런데 온전히 알아차림하면서 먹으면 우리가 그렇게 스트레스로 인해서 먹는 것들, 그래서 필요 이상으로 과식하는 것들을 좀 멈출 수가 있어요. 알아차림하면서 한번 먹어보시고 또 거기에 우리 한번 지혜의 눈을 들어서 거기다 한번 우리 인연된 그 수많은 인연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도 일으켜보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먹기 명상을 조금 내려놓고 다음 명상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너무 잘했어요. 우리 스스로에게 박수 한번 쳐줄까요?
네, 좋아요. 자, 우리 이어서 이제 마지막 활동 명상을 함께 할 건데요. 음, 아까 제가 어, 명상이 무엇인가 라고 여러분한테 얘기할 때 그걸 얘기했었어요. 우리의 마음이 자꾸 과거나 미래, 지금 여기를 떠나서 무언가 문제거리를 찾아다닌다 그랬어요. 그때 제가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마음은 늘 항상 문제거리를 찾아다니는데 왜 그랬냐 하면 우리가 무엇을 위해 진화했기 때문이다 라고 했어요. 우리가 무엇을 위해 진화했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거리를 찾아다닌다? 그렇죠. 와, 역시 최고. 네, 살아남기, 생존. 맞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진화했기 때문에 우리는 문제거리를 찾아다녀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렇게 부정적인 것, 삶에서 우리가 우리를 힘겹게 할 수 있는 기분 나쁜 것들을 찾아다니는 게 우리의 뇌에 이렇게 잘 프로그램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행복해지고 싶잖아요. 이런 우리의 뇌의 프로그램을 바꿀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마음속, 우리 뇌의 프로그램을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이냐? 긍정의 경험을 위한 의도를 세우는 거예요. 긍정의 경험에 대한 마음의 의도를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전에 먹기 명상의 말미에 감사라는 단어를 붙였지요. 인연에 대한 감사. 그래서 우리 마지막 명상은 행복해지기 위한 연습, 행복해지기 위한 우리의 머릿속 재프로그래밍, 감사하기 명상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자, 지금부터 우리 잠깐 허리를 세우고 마음속으로 어, 감사를 하는 네, 그러한 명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잠시 허리를 세우고요. 마음에 눈을 뜨고 현재 잠시 우리 눈은 감고 마음의 눈을 떠서 마음속으로 한번 감사한 것들이 무엇이 있나 한번 떠올려 볼게요. 눈을 감으시고 우리는 지금 단순히 이 먹는 것만으로도 수많은 감사의 인연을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나에게 어떠한 감사할 것들이 있는가 한번 마음속으로 떠올려 볼게요. 나는 무엇에 감사한가? 내가 감사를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 마음속으로 감사를 일으킬 수 있는 대상 또는 감사가 일어나는 그 무엇, 어떤 성품일 수도 있고요. 성질일 수도 있고 구체적인 사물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감사를 일으켜지는 것을 한번 마음속으로 떠올려 볼게요. 다섯 가지만 한번 떠올려 봅니다. 손가락 하나에 하나씩. 우리 잠시 후에 이 감사의 내용들을 소그룹으로 나누어서 친구들과 나눌 거예요. 편안하게 나눌 수 있는 감사의 대상들을 한번 마음속으로 떠올려 봅니다. 다섯 가지 떠올려 볼게요. 그리고 그 감사를 일으켰을 때, 그들에 대한 감사를 일으켰을 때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느낌도 한번 살펴볼게요. 오, 정말 감사하구나. 참 좋다. 이런 느낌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네, 이제 돌아오겠습니다. 네, 다섯 가지를 떠올리라고 말씀드렸는데 혹시 아직 다섯 가지가 떠오르지 않으신 분들 계실까요? 시간이 좀 더 필요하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네, 다들 어, 다섯 가지 항목이 다 떠오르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내가 감사한 그 다섯 가지를 어, 소그룹 회의실로 들어가셔서 그 소그룹에서 두 분이 한 조를 이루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는 한국 친구도 있고 대만 친구도 있죠. 그런데 아마 한국 친구, 대만 친구가 다 섞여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서로의 언어가 잘 통하지 않지요. 그렇게 통하지 않아도 우리는 상대가 얘기하는 것을 몸으로 느껴볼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를 하는데 내 온 몸이 귀가 되었다 생각하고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봐 주세요. 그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내가 알아듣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가 하는 얘기를 내가 마음으로 듣는 거예요. 우리 마음으로 한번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또 이야기를 듣는 사람은 그렇게 듣고요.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내 얘기를 알아들을까 말까 이런 것에 집중하지 말고 온전히 나의 감사한 그 대상에 초점을 맞추어서 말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됐을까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두 명이 한 조가 되어서 어, 얘기를 할 건데요. 한 분당 삼 분의 시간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삼 분의 시간 동안 자신이 감사한 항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분이 또 나머, 자신의 감사한 항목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들어가셔서 만나시면 이야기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얘기를 잘 들어주십시오 하는 입장, 그런 마음으로 서로 합장 인사하시고 시작하시고요. 얘기가 한 사람의 이야기가 끝나면 제가 알림으로, 채팅으로 알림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야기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합장 인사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분이 말씀하시고 얘기가 끝나면 또 한 번 더 합장 인사 하시고요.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이야기는 머리가 짧은 사람, 두 사람이 짝을 지었는데 그중 머리가 짧은 사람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회의실로 가시겠습니다.